젊은이는 명랑한 힘으로 기운을 떨치지 못할 것을 염려하지 말고 기세등등하여 진중하지 못하고 경솔하지 않는가 항상 염려해야 한다. 따라서 조급한 마음을 물리쳐야 한다. 노인은 진중하지 못할 것을 염려하지 말고 너무 진중하여 움츠리고 소극적으로 되지 않을까 항상 염려해야 한다. 따라서 게으른 기운을 떨쳐버려야 한다. 예, 안녕하세요. 김시한 원장입니다. 오늘은 산행을 하면서 채근담 응수편의 과감함과 진중함을 모두 갖춰야 한다. 용기와 인내, 과감함과 진중함을 모두 적절하게 갖추었을 때 일을 이룰 수 있다. 기세등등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힘은 좋지만 그것에만 의존하면 허점이 생기고 실수하기 쉽다. 특히 혈기왕성한 젊은이들은 분발하는 힘만을 믿다가 경솔하게 일을 거르칠 수 있다. 반면에 지나치게 조심스러우면 용기와 실행력이 부족할 수 있다. 이것저것 따지면 행동을 주저하며 일이 진행되지 않는다. 오늘 보문산을 오르면서 젊은이는 명랑한 힘으로 기운을 떨치지 못할 것을 염려하지 말고 기세등등하여 진중하지 못하고 경솔하는 않을까 항상 염려해야 한다. 따라서 조급한 마음을 물리쳐야 한다. 노인은 진중하지 못할 것을 염려하지 말고 너무 진중하여 웅크리고 소극적으로 되지 않을까 항상 염려해야 한다. 따라서 게으른 기운을 떨쳐버려야 한다. 과감함과 진중함을 모두 갖춰야 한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고 뜻한 바를 다 이루었으면 합니다. 오늘 보문산에서 김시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